저희는 지금 충무로로 가고 있어요. 충무로를 왜 가고 있죠?
가와사키 그 새끼 사러.
가와사키 그 새끼?
응.
내가 정말 싫어하는 새끼?
응. <laughs>
네, 저희 남편 영원한 로망, 꿈이었던 오토바이를 사주러 그간 참 이걸로 많이 다투기도 하고 남편이 진짜 울기 직전까지 가고.
죄송합니다. 그
또, 또 같은 얘기 할 거면은 가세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가 여보한테 진짜 엄청 잘하고 더 잘하고 인정을 받고 해야 허락해줄까 말까인데 너무 계속 떼쓰고 그래가지고 미안해서 사달라고.
<laughs> 아니, 그게 그렇게 갖고 싶어?
근데 진짜 평생 소원 중 하나야.
그게?
응.
그게 소원이야?
응.
왜 이렇게 소박해?
응? 제일 큰 소원은 하나 이뤘으니까.
뭐.
여보랑 결혼하는 거.
아, 진짜. 나는 다 떠나서 안전 때문이야, 안전.
응.
뭔데?
응?
보기나 해보자.
응.
뭔데 평생의 소원이라 하는지.
응. 내가 세 가지 정도 모델을 봐놨거든?
응. 이거야?
응.
이거? 뭐 이거 달달달달달달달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거 달달달달까지 아니고 두두두두두두두 하더라.
예쁘기는 하네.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이 이름 뭐야?
이거는 떠팔이라고 더블유 팔백 가와사키. 마지막으로 내가 보고 있는 거는 카와사키의 제트 구백 알에스인데 이게 예전에 스티브 맥퀸이 대탈주 막 영화 찍고 할 때 탄 오토바이야 실제로.
음.
근데 이제 지금 현대에 이렇게 나온 거지.
그 사람이 이걸 탄 거랑 <laughs> 여보가 이걸 타는 거랑 무슨 공유를 해?
<laughs> 아, 그 시대를 공유를 하는 거지. <laughs> 이 티 보이지? 파란 색깔.
이 티셔츠에.
그때 일본 가서 샀던 거 알지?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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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
아, 빌드업 쌓고 있었어? 이 장면을 여보가 다시 연, 재연출하고 싶은 거야?
자기가 막 되게 동경하는 뭐가 있는데 그 사람이 뭘 해서 되게 그게 아름답고 이쁘고 멋있다 이러면서 따라하고 싶잖아.
음, 스티브 맥퀸을 동경했어, 여보? 음. 처음 듣는 소리네.
그게 있고 그 다음은 어릴 때 만화 중에 성남인조라고 알아?
아니, 내가 스티브 맥퀸까지는 알겠는데 만화책 인물이 <laughs> 탄 것도.
응, 응. 아니 근데 그게 봐봐. 이거의 사이즈가 제일 맞더라고 나랑.
근데 내가 봤을 때도 이게 제일 예쁘긴 해.
이게 제일 이뻐?
응, 저희랑 잘 어울려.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우리 샵 근처에 하나 있더라고.
어?
전국에 한 대 있더라고.
이게?
어,
얼만데?
이게 천칠백.
새 거가?
아니 중고. 새 거는 없어요.
말 밥 먹을까? 밥 먹을까?
그러니까
말이 어떻게 생각해? 천칠백만 원짜리 중고 오토바이 어떻게 생각해? 말이 안 됩니다. 아, 진짜 나 충성 다 할 거지?
아, 충성 맹세해야지.
보셨죠? 결혼기념일 선물 사줄게. <laughs> 울어? <laughs> 우는 거야?
언제 보러 가면 돼? 이미 봐보긴 했는데.
저를 너무 힘들게 했는데,
사랑해요.
아니 나 무서운 게 이거 사주고 나면 돌변할 것 같아.
아니야. 평생 갈게.
한번 오토바이를 사고도 그게 지속될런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저는 실물 못 봤죠? 사진만 보고 어제 밤에 보고.
응. 응.
그래서 한정판, 음, 그놈의 가와사키 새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결국 하, 여기까지 왔네요. 근데 저는 너무 걱정돼가지고. 그거야?
어.
하, 어제 계약은 다 했고, 업체 여기 사장님이 하시는 말씀이 남편들 몰래 탄다고, 와이프 몰래 타다가 사고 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면은 누구한테 연락해야 될지도 모르고 되게 막막해 한다면서 그냥 이렇게 와이프한테 허락 받고 사주는 게 멋있는 것 같다고 하시네요. <laughs> 제가 와이프고 제가 결제한다 했더니 되게 놀라시네요. 멋있는 와이프래요. 잘한 거 맞겠죠? 그래도 이걸로 남편이 행복해하니까 뭐 안전하게만 잘 탔으면 좋겠어요. 지금 보세요. 저 신난 뒷모습. 모르겠다.
이거 먼저 붓고 절해야 돼? 아니면 기도하고?
기도하고. 응.
큰절해야겠지? 알라 무복하게 해주십시오. 와이프 말 잘 듣게 해주십시오.
나한테 할 말은 없어요?
너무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요.
다시.
앞으로 더 잘할게요.
여기 여자 목소리로 해야 돼?
아, <laughs> 탔을 때 스쿠터 탈 때랑 완전 느낌이 더 안정감 있게 조심스럽게 타게 돼.
자기랑 좀 어울리더라.
아, 진짜? 응. 고마워요.
안전하게 타야 돼.
응?
휴.
그,
충격 방지 스티로가.
오. 아, 이거, 이거 패션.
그래서 상관없어요. 네, 쟤는 완전 패션용이기 때문에. 두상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머리 쪽에 불편한 거 있으세요?
오, 저거보다 뭔가 안이 더.
날씨 너무 좋다.
음, 진짜 최고다, 진짜.
이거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일 출근하면서 탈 건데, 뭐.
아니 그냥 가진 것만으로도 행복한 거야?
나는 한 구십 퍼센트 다 이뤘다고 생각해, 이제.
그러면 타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소유하고 헐.
소유요? 살짝, 뭐라 해야 될까. 자기 마리를 가졌잖아.
응.
다른 거 하나 키우고 싶어? 아니지.
입만 살아가지고.
가봐, 가봐. 저 신나서 실룩실룩거리는 입꼬리와 궁뎅이 보세요. 남자는 애예요, 애. 제가 큰 애 하나를 키워놨습니다. 오늘 저녁 뭐 먹을 거야?
한거 먹고 싶은 거 없어? 말만 해. 내가 어떻게든 구해오든가 만들어주던가. 아, 여보가 엘리자베스 여왕 아니야?
그런 소리만 안 하면 좋겠다.
아, 아, 미안합니다.
짜잔!
이거 어디야?
한강입니다. 일단 오늘은 간단히 한번 해봅시다. 음, 조작법을 이제 알려주세요.
봐봐. 어. 어, 봐봐. 알겠어?
아, 무서워.
일단 시동 거는 것까지 해봐.
스탠드를 먼저.
앉으라고 일단. 그 다음에 스탠드를 떼.
빼져 있는데?
스탠드가 있잖아, 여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어, 그걸 발로 뒤로 제껴야지.
이렇게?
어. 하고 이제 시동을 걸어봐.
이걸 돌려?
어?
돌려?
시동을 걸라니까 그걸 왜 돌려?
아, 이거?
그건 돌려놨잖아.
응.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봐봐. 아, 브레이크 안 잡고 이렇게 가잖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당기고, 이렇게 돌려. 이제 불이 들어오지. 오케이. 어. 하고 이제 그 조심해서 이렇게 살살살살 당기면서 천천히 당기면서 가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를 너무 그렇게 꽉 잡으면은
아, 놀래라.
이제 갈 수 있는 만큼 쭉 가봐. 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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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어.
어, 어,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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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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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깔렸어. 긴팔 안 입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안 돼. 나 못할 것 같아, 이거는. 아, 아, 아파.
하지 말자 그래.
아. 깔리는 거 찍었어?
그래서 시도하자마자 일 분 만에 포기한 소감이 어떤데?
아니, 꼭 이거 하실 때는 진짜 팔꿈치 보호대랑 무릎 보호대 필수인 것 같아요.
필요 없다며.
나도 우습게 봤나 봐, 내가 너무.
그 정도 안 해도 된다며.
아, 나 진짜 사고는 진짜 순식간이에요, 여러분.
스쿠터라서.
진짜 모든 보호구 착용하시고 하세요. 아니면 웬만하면 그냥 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아, 평생 안 타는 걸로 <laughs> 할게요. 나 이대로 돌아가면 나 바로 죽었어, 나는.
아니야, 이건 내가 봤을 때 운동신경 문제다 그냥.
아니야.
아니, 넘어질 때 그냥 버리고 그냥 뛰쳐나와야지. 그냥 그대로 깔리네.
아니, 나는 오토바이, 진짜 오토바이 살리려고 한 거야.
아, 근데 너무 허탈하다 하루가.
올, 오는 거 사십 분 걸렸는데 타는 건 일 분도 안, 아, 못 탔네.
음.
아, 깔끔하게 포기.